일제강점기 당시 대전의 작은 마을인 이사동이 항일투쟁의 근거지로 새롭게 조명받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당대 학자들이 함께 거주하며 의병투쟁을 돕고 일제 탄압에도 굴하지 않고 민족정기를 지켜냈습니다. 장석영 기자입니다.
대전의 작은 마을 이사동입니다. 은진송 씨의 집성촌으로 알려졌지만 사실 살아있는 항일운동의 근거지입니다. 천구백구 년 왜적의 눈을 피해 오하 이규홍 의병장이 찾은 곳으로 마을의 뒷산인 오도산은 왜적과 치열한 전투를 벌인 격전지입니다. 마을에는 구한말 절개를 지킨 유학자로 알려진 송병화 선생이 봉강정사를 중심으로 제자들과 모여 살았습니다. 이들이 힘을 합쳐 이규홍이 항일투쟁을 계속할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은 겁니다. 마을 한가운데는 이규홍이 칠, 팔 년간 숨어 지낸 은신처가 여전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송병화 선생의 대표적 제자인 송창재 선생의 생가로 송창재를 비롯해 마을 주민들은 수년 동안 일본 관원의 눈을 피해 항일운동이 지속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위급할 때 몸을 숨겼던 다락방에서는 여전히 치열했던 그 시대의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이규홍이 의병투쟁의 전말을 기록한 오화일기에도 당시 이곳의 기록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문을 닫아놓고 한 분은 망을 보시고 한 분은 뒷문으로다가 문에 누다랑 문을 노크를 하고 밥을 딴 사람보다 먼저 퍼가지고서 의병장을 주고 난 다음에.
마을 주민들은 의병장의 조력자라는 이유로 수시로 일본 관원들에게 고초를 당했지만 절개를 지키려는 선비 정신으로 끝까지 의병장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송병화 선생님은 절의 정신을 갖췄습니다. 대전의 정신인. 그래서 거기서 배출된 분들이 용재, 창재, 덕재 같은 그런 분들이고, 그러한 그 부분 때문에 결국 이규홍 선생님이 거기서 은거할 수 있는 기반이 되고요.
항일투쟁의 바탕이 되어주었던 이사동. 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독립운동의 역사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티제이비 장석영입니다.